좋아요와 구독하기. 제 손에 불쌍해 좀. 올라가시죠. 좋구요. 철가 뭐 필요 없죠. 갑시다. 9200원 지금까지 모은 돈 9200원. 오케이. 자, 여기서 마법사 먼저 죽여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데미지 오지게 잘 나오네 이거. 와, 이거 데미지 세다. 이런 희귀 아이템 하나 나오면 저레벨 층에서는 뭐 그냥 최고인 것 같아요 이게. 차분차분하게. 자, 마법사 먼저 조지고요. 최대한 원거리 공격하는 애들 먼저 이런 식으로 클리어를 해줍니다. 좋아요. 체력이 점점 낮아지는 걸 보니까는 왠지 이 위력이 높아지고 있겠죠. 182네요 벌써. 위력 182. 좋구요. 오케이. 이동. 빠세이! 근데 이거 딜하는 방식이 이 무기가 어떻게 생겨먹은 거야? 양손 쌍절곤 막 이런 건가? 톤파? 톤파가 이렇게 드는 무기인가? 그건 것 같은데, 우슈 막 이런 데서 격투기 시범 보이는 그런 그 외국인들 있잖아요. 거기에서 봤던 무기 같기도 하고. 오른쪽으로 좀 가죠. 마법사다. 마법사 먼저. 마법사 먼저 킬. 잡목 정리. 자, 원거리 공격하는 애 먼저 정리. 아, 좋구요. 아, 빨리 마이다스라 좀 나왔으면 좋겠네. 이게 후반 가서 돈이 너무 딸리더라고. 초반에는 음식들이 얼마 안 하는데 이게 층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음식값이 점점 비싸져서. 최대 체력 나이스. 아래쪽으로 좀 내려갈게요. 아래쪽으로. 좋구요. 마법사 있네요 여기. 어딨죠? 마법사? 중인가? 아, 여기 있다. 던파 해보셨으면 거기서 저 던파를 거의 못 해봐서요. <laughs> 무사해온이다. 아, 무사해온이랑 카타나 무라마사랑 겹쳤으면 최고였을 텐데. 좀 아쉽네. 음식점 아저씨가 독점이라고 호갱 취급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니, 기분이 좀 안 좋더라고. 아니, 내가 파는 아이템도 그러면 많이 돈을 많이 쳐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통파를 통파라고도 한다고. 거기서 격투가 끼는 거. 그러니까 무도가가 끼는 그런, 어이씨, 깜짝이야. 실화야?
오케이. 실화인가? 지금 뭐가 자폭한 거죠? 자폭 공격. 짜증나네. 살려두지 않겠다! 이놈들. 체력 회복. 살려주겠다. 체력 회복했으니까 이제 화가 풀렸어. 재단. 자, 파랑색 템 좀 갖다 꽂아 놓고요. 파랑색 템 말고는 하얀 템은 좀 모아줍니다. 어차피 위력 올려야 돼서. 이제 바로 다음 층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층으로 갑시다. 자, 방심하지 말고 아까처럼 5층에서 죽는 일 없게끔 빠르게 빠르게 이제 10층 이상 때 고층으로 갈 수 있게 최대한 컨트롤 신경 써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톤파 좋네요. 이렇게 써보니까. 호랑이 권법이다. 톤파보단 역시 호랑이 권법이지. 그렇지. 방어, 방패까지. 그렇지, 그렇지. 호랑이 권법이 최고야. 나이스, 나이스. 톤파 맞춰주고 바로. 톤파 맞춰. 필요 없어, 이거. 국물 받치기. 좋았어. 죄송합니다. 나는 이거 톤파보다 호랑이 권법 이렇게 훨씬 좋더라고. 내 취향에 맞아. 이게 범위가 은근히 좀 넓어요. 요게 나쁘지 않아. 방어 로봇 끼시고 10층 이하에서 죽는 건 쉽지 않아. 아. <laughs> 그렇게 백포 가시면 미워요. <laughs> 좀 뻘쭘하네요. 네. 좀 그 시기 하네, 그제? <laughs> 자, 좋고, 나이스. 위쪽으로 올라갈까? 위쪽으로 가봅시다. 아무리 봐도 환세취호전 동의합니다. 이 무기 볼 때마다 진짜 환세취호전밖에 생각 안 나. 좋았다! 이리와, come on. 그렇지. 여기 자폭하는 박쥐가 하나가 나올 텐데? 자폭 박쥐 안 나오나, 여기? 이게 범위가 생각보다 괜찮죠? 이 무기가. 좋았어요. 위력은 232입니다. 232 위력. 오조다리, 지려다리, 와사버리 걸어버렸다리. 좋고요. 조지고요. 어차피 방어막 있어서 그냥 뭐 부담 없이 그냥 마구잡이로 컨트롤합니다. 위쪽으로 갈까? 위쪽으로 갑시다. 이게 2타인가? 뭐지? 딜 방식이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이게 단타가 아니고 타격 횟수가 2타 무기인가? 호랑이 권법이? 이거 볼 때마다 근데 진짜 환세취호전밖에 생각이 안 나더라고. 아니, 그 말하니까 갑자기 오랜만에 환세취호전 보고 싶네. 제발 좋은 거! 쓰레기. 쓰레기. 기대하는 내가 바보야. 저 오른쪽 아래로 내려갈까요? 이쪽으로 갑시다.
예전에 볼 때는 거상하셨던데 요즘은 다양한 게임 하시네. 요새는 이제 제가 종합게임 스트리머로 전향을 하면서 좀 다양한, 다양한 게임들을 많이 시도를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좋았다. 꽉 찼어? 뭐 하나 이렇게 버려주면서 갈게요. 손쇠네. 저거 어제 뭐야, 재단에다가 갖다 꽂아 넣어야 되니까. 음식점 뭐 하나 먹을 수 있겠는데? 최대 체력. 아, 최대 체력이 제일 괜찮네. 야, 크리티컬 3.4면은 저거 먹지 말란 얘기지. 저거는 3.4는 좀 심하다. 자, 현재 최대 체력은 아이템을 풀로 채웠음에도 불구하고 98까지 올렸습니다. 이번에 보스고요. 근데 이 아이템 세팅이, 아이템 파밍을 이번에 너무 못했어. 아니, 꼴랑 이거 호랑이 권법 하나 들고 지금 이거 보스 잡으란 얘긴데 좀 그시기한데 이거는 가능한가 모르겠네. 근데 땡겨님 벙그리도 오래 하셨는데 지식은 고였는데 손은 안 고이신 것 같아요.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이제 팩폭하는 사람 내가 제재할 거야. 저자들을 당장 묶어라. 형틀에 묶어라. 저자들을. 아주 몹쓸 자들이로구나. 다른 말을 하는 자들을 모두 다 묶어서 형틀에다가 죽을 것 같아. 됐다. 희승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좋은 거 줘, 좋은 거 줘! 이런 씨부레, 뭐, 우지? 우지 뭐야? <laughs> 이거 배그야? 우지 뭐야? 한손 주무기. What? 원형방패 2개 이고요. Speed reloader 요것도 한번 눌러보고. <laughs> 야, 이거 재밌다. 뭐냐? 2층 버스 브금 짱 좋아요. 저도 마음에 들어요. 그죠? 방금 전에 나왔던 그 보스몹 나올 때 등장하는 그 브금 있잖아. 좀 이렇게 서정적인 것 같아. 느낌 자체가. 아, 우지가, 뭐야. 나 우지인 줄 알았더니 우지가 아니네. 손세네 껴놓고 우지인 줄 알고 웃고 있었네요. <laughs> 실화야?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속여가지고. 우오. 우오. <laughs> 뭐냐? 우오. 데미지는 되게 낮은데요? 데미지는 낮은데, 야, 연사속도 쩌네. 허네, 진짜. 실화인가요, 연사속도? 후쿠선장 어디 가냐고? 후쿠선장? 와, 이거 연사속도 오지는데요, 진짜? 여러분들? 빠라라라라라라! <laughs> 빠라라라라랑! 와, 쟤 방어 세네, 그냥 순삭이네, 이거? 좋은데? 아니, 재장전만 좀 하는 그 시간만 좀 짧아지면, 아, 그러면 너무 사기 무기지, 그지? 그럼 너무 사기긴 하죠, 그죠?
좋구요. 소리가 경쾌하네요. 범죄자로 돌리면 우지도 나름 쓸만해요. 근데 범죄자 룩으로 하면 이게 데미지가 오지게 잘 나와서 사실 안 좋은 게 거의 없어요. 이 카타나 들고 무사해온만 갖다 장착해도 좋을걸? 뭐 쓸만한 아이템은 전혀 안 나왔네요. 이쪽에 아무도 없고 오른쪽으로 갑시다. 이거랑 성배랑 하면 미칠 것 같은데요. 오지게 크리티컬까지. 최대 체력보다는 이번에는 크리티컬 괜찮네요. 위력도 괜찮고 크리티컬도 괜찮고. 일단은 크리티컬 먼저 올릴게요. 이거 크리티컬은 몇 정도까지 올리는 게 좋아요? 우리 다미님, 데미님, 크리티컬 가장 효율적인 그 수치 구간이 몇 정도까지입니까? 크리티컬 거드롤라스 우지 오저다리 지려다리 팔로우 고맙습니다. 그렇죠. 검량이님 반갑습니다. 지금 성배 나오면 클리어죠. 거의 그렇다고 지금도 클리어야. 솔직히 다른 거 필요 없어. 역시 공속충. <laughs> 나를 너무 잘 알고 있어. 시청자분들이 나를 너무 잘 알고 있어. 아이씨, 이게 난 것 같아. 짜증난다. 벽을 관통을 못해가지고. 우지에 수류탄 끼시는 것도 좋아요. 알겠습니다. 아니, 크리티컬 수치가 지금 19.4거든요. 크리티컬 확률은 33.7이고 저거를 어디까지 올리면 저게 효율적일지 모르겠네. 좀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갑시다. 따라라라라랑. 암소리야. 따라라라랑. 이게 뭐 있냐? 뭐 있냐 니네? 어디냐? 빨리 와. 너도 와. 너도 와. 짱 좋아. 근데 이게 재장전 리로드 껴놔가지고 이게 장전 속도가 지금 빨라진 거죠? 좋고요. 오저다리, 지려다리, 와사바리 걸어버렸다리, 오저다리, 지려다리. 그렇죠. 나이스. 크리티컬 옵션이라서 전 그냥 땡기는 대로 옮겨. 그냥 뭐 되는 대로 손에 잡히는 대로 <laughs> 올리란 말이네. 크리티컬 확률 그러면 50, oh shit. 50%까지만 올리고 그 다음부터는 그냥 위력으로 몰빵을 하겠습니다. 최대 체력이랑 위력 쪽으로. 최대 체력은 저는 한 100 정도까지는 올려주거든요. 다른 분들은 몇 가지 올리세요? 빠세이! 그렇지. 아이템 저거 필요 없고. 좋았다. 저 뭐야, 글라디우스네 저거는. 그죠?
그것도 한 40, 50번 정도만 올리고 안 올리긴 합니다. 왼쪽에 맵 하나 더 남았어요. 저쪽으로 탐방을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으로 합시다. 아, 요즘에는 체력을 또 못 올리는 캐릭으로 또 돕니까? 그게 뭐예요? 체력 못 올리는 캐릭? 어우씨, 자체 난이도를 많이 높이고 도시나 보네요. 잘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생각보다. 아니, 이거 뭐 클리어 막 30분 만에 다 하던데? 갑시다. 8층으로 갑니다. 음식 하나 더 못 먹으니까 다음 층으로. 좀 팁 좀 많이 주세요, 여러분들. 훈수를 저는 굉장히 사랑합니다. <clears throat> 범죄자 할 때 여친 있으면 체력 잘 안 올려요. 아, 그런가? 저 타나 있으면? 아, 근데 나 체력도 안 올리면 나 뭔가 막 마음이 불안하고 있잖아요. 저는 어떤 게임을 하든 탱커형이라서 일단 체력이 빵빵해야 돼. 불안해. 라슬리? 불안하다니까. <laughs> 아씨. 근데 그치, 방어막이 있는데 체력을 왜 찍어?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공격만 그냥 디립다 올려놓으면 되지. 안 그래요? 근데 내가 이 컨이 안 좋으니까 체력발로라도 어떻게든 한번 깨보려고 막 그렇게 제가 좀 막 애를 쓰는 거죠. 그런 식으로. 근데 나도 앞으로 그냥 체력 안 올리고 위력 쪽으로 몰빵 해야겠다. 예. 저는 수비형이죠. 그죠, 그죠, 그죠. 탱커형. 저 그래서 어떤 게임 하든가 뭐 근접 딜러 막 그런 거 있잖아. 어쌔신 뭐 아니면은 그 도적 이런 건 별로 안 좋아했어요. 체력 적은 거 컨트롤 안 주니까 맨날 죽었거든. 카빈 재단에 안 넣냐고. 체력 그만 올리고 위력 쪽이랑 크리티컬 쪽으로 좀 올려줄게요. 카빈? 재단 갑시다. 땡겨님 숟가락 살인마 컨셉 가세요. 숏 소드로만 깨기. 아, 그런 거 안 돼요. 네, 그래요. <laughs> 그런 게 됐으면 제가 여기서 이러고 있지 않겠죠, 그죠? 진작에 태국으로 갔죠. 아래쪽으로 갑니다. 우측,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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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거 상자부터 들어가자. 나이스! 빠세! 크리티컬 26.2%, 크리티컬 확률 40%, 크리티컬 확률 50%까지만 올리고 나머지 위력에다 몰빵하도록 하겠습니다. 위력 몰빵. 갑시다. 16,000원 돈은.
자, 원거리 공격하는 저 창 공격하는 놈 먼저 조져주고요. 요런 느낌으로. 창 공격하는 놈 먼저. 저 친구를 항상 먼저 조져야 돼요. 아니 근데 마사무네가 그게 전설템인데 그게 나오겠어요. 한 번 나오고 안 나오더라고. 안 나올 것 같아 버렸어요 그냥. 범죄자는 폭탄 주머니도 데미지 쌤. 얘는 사실 뭘 쓰던 세긴 해. 맞아요. 빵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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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이야. 강철장화 좋았다. 좋구요. 오졌다리 지렸다리 와사버리 걸어버렸다리 마세이. 그렇지. 이거 엔딩 봐야죠. 그죠? 엔딩 보고 신혼여행을 위해서. 신혼여행 가려면 이거 엔딩을 봐야 되니까. 맨 우측으로 가야겠네. 무라마사의 무사오님 거의 곡괭이 수준이긴 하죠. 뭘 좀 아신다니까 저분이. 아니 진짜 오지더라고. 공격력 자체가 와 그냥 보스몹들 뭐 tactic이고 나발이가 없어요. 그냥 딜로 다 녹이더라고요. 그렇게 되니까. 다음 층. 위에 또 있구나. 액세서리는 중복으로 안 나오므로 템 갈거나 팔 땐 무기 위주로 파세요. 고맙습니다. 좋은 팁 고맙습니다. 창 던지는 애 없나? 지금? 없었나 보네. 자, 이제 다음 층으로 갑시다. 음식은 못 먹고요. 다 돌았죠. 자, 이제 보스 깨러 갈게요. 깰 수 있겠지? 설마 이걸로 죽진 않겠지? 점프할 때 같이 점프, 같이 점프. 파 쏘니까. 점프할 때 같이 점프. 자, 점프할 때 같이 점프. 요런 느낌으로 그냥 패면 되겠네요. 같이 점프, 2단 점프 좋고요. 완벽하게 깔끔하게 마무리 지어줍니다. 이런 애들한테 전혀 긴장하지 않죠. 아까 5층에서 왜 죽었는지 모르겠어 아직도. 왜 죽었을까? 진짜 좀 전설무기 주시자다. 전설무기 좀 쓸만한 거 하나만 나와주면 진짜 대박이긴 한데 그게 좀 아쉽네요. 자, 주시자를 이제 갖다 꽂아 놓고 잠깐만요. 주시자를 넣고 체력 대신 주시자를 갖다 꽂아 넣죠. 원거리 공격 방어, 크리티컬 데미지까지 상승. 좋네요. 나쁘지 않네요. 자, 이제 12층 보스로 바로 가시죠. 네, 근데 15층 보스를 거의 패턴 파악을 못해서 그게 좀 걱정이 되긴 해 지금. 그리고 지금 무기가 너무 안 나왔거든.
무기가 너무 안 나오긴 했어. 좋아. 나이스. 그래도 방어막 있으니까는 좀 믿고, 방어막 믿고 한번 까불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어막 믿고 나대보도록 하겠습니다. 톱날검. 오케이. 저 유령 제일 먼저 죽여야 돼요. 저런 원거리 공격하는 애들 먼저. 얘도 조져주고. 좋고요. 아, 이거 호랑이 권법 하나면 좀 빡센데. 에바 아니야 이거? 호랑이 권법 좀 그렇지 않아요? 15층 보스 그냥 호구라서 뚝 패면 돼요. <laughs> 뭐 그건 그래요. 맞는 얘기야. 그거는 그런데 제가 그때도 체력발로 잡아가지고 체력이 좀 낮아서 이게 걱정이 되긴 해요 지금은. 일로 안 와? 아이 짜증나네. 일로 와봐. 이 새끼 까불 거야 자꾸. 다음 생에 착하게 태어나라. 형한테 까불지 말고. 글쎄요. 자, 오른쪽으로 가도록. 오우 쉣. 오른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방금 전에 잘못 떨어졌네요. 여기 다음 층 갔는데 룩이 범죄자 룩 같음. 맞아. 범죄자 룩 맞습니다. 자, 여기에서 파랑템들 다 갖다 꽂아 넣고요. 흰템도 하나만 꽂아 넣을까요? 좋고요. 검은색 슬라임 라인만 피하면 딜하면 그냥 녹아요. 검은색 슬라임 라인? 좋다. 저런 공략 좋다. 좋았어. Come on! 그렇지! 나이스! 와사바리 걸어버려. 좋았어. 철제 쌍검 나이스. 부지런히 모아서 이제 왠지 이번 턴에 못 깰 것 같아. <laughs> 이번 턴에 쓸데없는 희망을 갖지 말고 이번 턴에 열심히 아이템 수집을 해서 좀 오지는 좋은 전설 무기 하나 나오면 그때를 깨는 찬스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하자고. 아, 지금 이거는 너무 이게 아이템 자체가 후져. 지금 무기가 좋은 아이템이 전혀 안 나와가지고 좀 빡셀 것 같아. 내가 아직까지는 실력이 그 정도가 안 되기 때문에. 아, 이거 안 오냐 일로? 빨리 와라. 짜증나게 하지 마라. 형 화났으니까. 얘들아, 형 화났다. 짜증나게 하지 말자. 형 화가 났어요! 이놈들, 이 녀석들. 자! 오우 씨! 오, 이런 쉣! 오 쉣! 체력 많이 빠지겠는데 이번에? 오, 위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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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했어. 자, 보호막 다 까졌어요 이번에. 좀 집중해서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지. 원거리 무기 이렇게 하나씩 넣어주면 좋아. 어! 대시 쉴드다. 응, 재단용 thank you. 지금 템도 충분하다고? 아, 이건 실력 되는 사람 얘기고. 저는 이거 전설 무기 없으면 자신이 없어요. 내려가 봅시다. 뭐 운 좋아서 깨면 다행인데 못 깰 가능성이 훨씬 높을 것 같아. 여기서 돋보기만 나오면 대박인데. 그러니까 말이에요.
자, 크리티컬 위력 12, 위력 안 올리고요. 크리티컬 먼저 올릴게요. 크리티컬 확률은 45.9%입니다. 크리티컬 음식이 이제 한 번만 먹고 나머지 전부 다 위력으로 몰빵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점, 모모콜. 아, 근데 언젠가부터 돋보기랑 그 부메랑 같은 게 잘 안 나오더라. 돋보기 같은 것도 그렇고. 마세이. 이거 좋은데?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우지도 좋네요. 생각보다. 이 맵에서 되게 좋다. 오케이. <laughs> 아니 진짜 이거 배그하는 것 같아. 우지 드니까. 오늘 무슨 날인가요? 거상 100호섭 400. 원래 사람 많은 서버니까. 그럼 음식을 하나 더 먹어. 근데 여기 위력 별로던데. 다음 층으로 갑시다. 대시 쉴드 개조. 근데 저는 저거를 잘 못 써요. 별로예요. 18층 보스 빼고 우지로만 딜해도 다 녹을 거예요. 그건 그래요. 맞는 말이에요. 근데 직접 해보니까 맞는 말. 어? 바로 다음 층이네. 맞는 말이긴 맞는 말이지. 아이씨, 한방 얻어 맞았어. 한방 시계 맞았다 또. 어딨어? 어딨어? 일로와, 빨리와, 빨리와, 빨리와. 빨리와! 어씨! 보호막 다 썼는데 지금. 어씨! 어어! 위험하다. 안 좋다. 차분히, 차분하게, 차분하게. 아직 체력이 나쁘지 않아요. 체력 만피 됐네요. 좋고요. 여기에서 우지로 바꿔주고 딜해주고. 오케이! 빠세이! 전투 풀렸죠? 이제 체력 채워줘야죠. 그렇죠. 좋아요. 체력 만땅으로 찼으니까 이제 다음 맵. 자, 재단. 좋고요. 대시 쉴드 가자 꽂아놓고 저거까지. 돈은 22,000원입니다. 근데 저거 돈 저 정도 모아도 그냥 순삭이야. 나중 되면 그냥 순식간에 없어지더라고요. 눈물 메이스. 아니 뭐 좋은 걸 이제 안 주네 얘는. Good! 호랑이 검법도 나쁘지 않지. 호랑이 검법도 괜찮지. 왼쪽으로 합시다. 여행 이제 5월 21일에 출발하니까 <clears throat> 정확히 일주일 남았네요. 여행 정확히 일주일. 나이스. 근데 우지가 이게 쏘는 맛이 있어 좋다. 시원시원하네 그냥. 따라라 따라라. 위력 괜찮다. 이제부터는 위력을 찍습니다. 238이고 위력. 근데 이게 좀 에이밍이 완전 좋지는 않네요, 우지가. 원래 배그 할 때도 그런가? 에이밍이 그렇게 썩 좋진 않은데? 됐다.
근데 일주일 남았으면 쉬지 않고 다크소울 하셔야 된대. 거의 그래야죠. 카빈. 재단용 무기 get. 나 이 똥개 자식들. 오우씨. 무서웠잖아? 무서웠잖아. 죽는 줄 알고 무서웠잖아. 3단봉. 나이스. 근데 왠지 이번에는 좀 깨기 힘들 것 같다라는 그런 안 좋은 예감이 자꾸만 듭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런 안 좋은 예감이 드는 것이. 저 위쪽에 쫄따구 하나 더 있거든요. 올라와주고. 야, 근데 우지도 좋다. 나쁘지 않다. 우지 나쁘지 않다. 강보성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오른쪽으로 갈까요? 오른쪽으로. 뭐 돌 때는 다 돌았네요. 그죠? 크리티컬 방금 전에 괜찮았나? 크리티컬까지 먹고 가자. 크리티컬 다 50%까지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크리티컬 나쁘지 않네요. 50.2% 됐습니다. 크리티컬 수치 50%면은 뭐 됐지 뭐. 그죠? 크리티컬 50% 올려주고 이제 지금부터는 위력으로 몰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크소울도 클리어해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 보스 같은 경우는 일단 호랑이 권법으로 좀 패다가 이제 접근해가지고 우지로 날리면 되나? 아, 얘 무서운데 얘도. 왜 가만히 맞아주죠? 뭐지? 실화인가? <laughs> 씨, 죽을 뻔했어. 와, 나 체력 언제 저렇게 빠져 있었냐? 와, 실화야? 아, 체력이 언제 저렇게 빠졌지? 오, 깜짝이야. 죽는 줄 알았네. 뭐야, 뭐 나온 거야? 아, 헤카테다! 우지 안녕. 와, 헤카테 또 나왔어. 오! 이번에 잘하면 가능성 있겠는데. 헤카테 나이스. 여러분, 헤카테 나왔습니다. 전설무기. 공격력 데미지 5지거든요. 오졌다리 지렸다리. 헤카테 갑니다. 와! 좋았다. 에이밍 좋았다. 그렇지. 일단 근데 기본을 호랑이 권법으로 가긴 가야겠다. 좀 빡세다. 아, 저격 맞아요. 저격총. 진짜 그냥 sniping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우지 갖다 버리고, 카빈 버리고, 3단봉까지. 국물 받치기.
용가리만 조심하시면 클리어 하시겠군. 용가리? 아, 그 저기 전기 이렇게 쫓아오는 거 막 그런 거 쏘는 애. 스페이스 키를 눌러 제트팩 사용 가능? 공중에서 날 수 있다는데? 아니 근데 이게 비싸 지금 제트팩이. 별로 같은데? 이거 좋아요? 제트팩? 어때요?